알로에 베라는 영양적인 가치와 약용 및 화장품의 용도로서 세계적으로 가장 잘 알려진 식물 중 하나이다. 하지만 이 식물이 모발을 튼튼하게 하는 데에도 도움이 된다는 사실을 알고 있는가? 이 글에서 모발을 튼튼하게 해주는 알로에 베라 트리트먼트 오 가지를 확인해보자. 이 식물은 수십 년 동안 화장품 업계에서 높은 가치를 인정받아 왔다. 그 활성 성분이 많은 미용 제품의 효과를 높여주기 때문이다. 그러나 많은 사람이 자연 상태의 알로에 베라 사용을 선호한다. 이 식물의 혜택을 가장 효과적으로 얻기 위해서다. 그렇다면 지금부터 알로에 베라 젤이 모발을 튼튼하게 하는데 얼마나 도움이 되는지 알아보자. 모발을 튼튼하게 해주는 알로에 베라 트리트먼트 다섯 가지. 일. 알로에 베라 및 코코넛 오일 트리트먼트. 알로에 베라의 보습 및 회복력과 코코넛 오일의 필수 지방산을 함께 사용하면 손상되고 건조한 모발을 재생하는 데 훌륭한 트리트먼트를 만들 수 있다. 이 식물의 항산화제, 비타민 및 무기질은 두피 깊숙이 영양을 공급한다. 그와 동시에 각질을 제거하고 건강한 성장을 촉진한다. 필요한 재료: 알로에 베라젤 삼 작은술 사십오 그램, 코코넛 오일 이 작은술 삼십 그램. 과정 그릇에 알로에 베라를 담은 뒤 코코넛 오일을 넣어 잘 섞어준다. 머리를 여러 부분으로 나누고 이 트리트먼트를 모발 뿌리부터 끝까지 발라준다. 샤워캡으로 덮은 뒤 한 시간 동안 기다린다. 평소처럼 헹궈준다. 이 주에 한 번씩 사용하자. 이. 알로에 베라 및 꿀 트리트먼트. 꿀은 비듬 및 두피 감염을 방지하는 데 도움이 되는 항바이러스 및 균 화합물을 함유하고 있다. 알로에 베라의 영양소와 꿀이 결합하면 모발의 건조함과 머리 끝이 갈라지는 상태를 예방할 수 있다. 사실 피지선의 활동을 방해하지 않고 오일이 자연 생산을 조절해주기 때문에 유분기 있는 모발의 활력을 불어넣어주는 최고의 방법 중 하나이다. 필요한 재료: 알로에 베라 젤 삼 작은술 사십오 그램, 꿀 삼 작은술 칠십오 지. 과정 알로에 베라 젤과 꿀을 혼합해 모발에 마사지하며 발라준다. 머리 전체를 다 감싸준 뒤 이십 분 동안 기다린 후 헹궈준다. 최대 일주일에 삼 번 적용한다. 삼. 알로에 베라 및 레몬즙 트리트먼트. 알로에 베라 및 레몬즙으로 만든 헤어 트리트먼트는 두피의 피에이치 불균형을 해결하는 데 아주 좋다. 두 재료 모두 균과 박테리아를 제거해주고 뿌리를 강화해서 모발이 아무런 문제 없이 자라도록 해준다. 필요한 재료: 알로에 베라젤 삼 작은술 사십오 그램, 레몬즙 이 작은술 이십 밀리리터. 과정 두 재료 모두 그릇에 넣어준 뒤 잘 섞어준다. 두피를 포함한 머리 전체에 발라준 뒤 삼십에서 사십 분 정도 그대로 둔다. 평소처럼 샴푸와 린스로 머리를 헹궈준다. 이 주에 한 번씩 반복해주도록 하자. 사.
알로에 베라 및 달걀 트리트먼트. 알로에 베라의 수분 공급 능력과 달걀의 단백질이 결합하면 극심한 탈모 문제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는 트리트먼트가 완성된다. 모낭을 통해 이 트리트먼트가 흡수되면 머리카락이 깊게 박히는 동시에 모발이 튼튼해지고 자연스러운 성장이 장려된다. 이 트리트먼트는 또 한 모발에 반짝이고 부드러워 보이는 느낌을 주면서 과도한 유분 생산을 제어한다. 필요한 재료 알로에 베라 사 작은술 육십 그램, 달걀 한 개. 과정 달걀을 푼 다음 알로에 베라 젤과 함께 섞는다. 잘 섞이면 모발에 바른 뒤 삼십 분 동안 그대로 둔다. 가장 좋아하는 샴푸와 린스로 헹궈준다. 일주일에 삼 번 정도 반복해준다. 오. 알로에 베라 및 클레이 트리트먼트. 알로에 베라를 클레이, 그리고 약간의 올리브 오일과 함께 섞어주면 머리에 남아있는 각질을 제거해주는 트리트먼트를 만들 수 있다. 이 제품은 모낭의 산소 공급을 개선하고 탈모를 조절하며 모발의 성장을 촉진한다. 또한 과도한 유분 및 비듬 관리에 이상적이다. 필요한 재료 알로에 베라 젤 육 작은술 구십 그램, 녹색 클레이 일 작은술 십 그램, 올리브 오일 일 작은술 십육 그램. 과정 모든 재료를 그릇에 넣은 뒤 크림 형태가 될 때까지 섞어준다. 모발에 발라준 뒤 삼십 분 동안 기다려준다. 물로 잘 헹구면 된다. 일주일에 한 번씩 발라주자. 보다시피 알로에베라는 모발 관리에 환상적인 제품이다. 이처럼 훌륭한 천연 트리트먼트를 시도해보고 정기적인 미용 루틴을 추가해보자.